성현님들과 조상님들의 지혜의 가르침 4편 제6절 인간의 사후 지옥행인가 극락행인지를 암. 어느 객승이 만행 중 해가 저물어 어느 부잣집 사랑채에서 하룻밤을 머물게 되었는데 이른 아침에 밖에서의 인기척에 단잠을 깬다. 그 순간 바깥 뜰에서 주인어른과 동자머슴 차돌이와의 대화를 듣게 된다. 주인장활, 차돌아. 예, 주인어른. 건너마을 박영감이 돌아가시다더라. 예, 차돌이도 들어 알고 있사옵니다요. 그럼 어서 건너마을에 가서 박영감이 극락 갔나 지옥 갔나 알아보고 오너라. 예, 어르신. 얼마 후 돌아온 차돌이. 어르신, 박영감께서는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하면서 슬픈 표정으로 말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다. 그때 주인장께서 내 그럴 줄 알았느니라 하신다. 이 대화를 사랑만 안에서 숨죽이며 듣고 있던 객승 소스라치게 놀란다. 아니, 이럴 수가. 15세 출가 득도하여 35년간 수행하며 도를 닦고 있는 나도 모르는데 어떻게 속세에 살고 있는 노인이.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이제 겨우 19살밖에 안 되는 차돌이가 안단 말인가. 객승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주인장에게 묻는다. 주인어른, 염치 없사오나 인간의 사후 지옥행인지 극락행인지를 어떻게 아시는지요? 주인장활, 아, 그거야 식은 죽 먹기보다 더 쉽지요. 그 객승은 주인장의 말에 큰 충격을 받고 출행랑을 쳐 인적이 드문 곳에 이르러 엎드려 한없는 탄식에 눈물을 가누지 못했다고 한다. 어떻게 주인장과 차돌이는 박영감의 지옥행을 단언했을까? 관해보시길. 망자의 생전 업적, 선인 선과요, 인과법, 자업자득 자작자수를 참고하시길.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